뱅뱅 중에서도 밴딩 팬츠가 반응이 굉장히 좋죠. 왜냐하면 입고 벗는 것도 봄 같거든요.
음.
부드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그리고 텐션 너무너무 좋죠. 쫀득쫀득하게 내가 허벅지 살 아랫배 지그시 눌러주면서도 탁 돌아오는, 허벅지도 마찬가지예요. 텐션 다 있고요. 어, 후들거리는 아래쪽 살은 좀 살짝 잡아주면서, 그리고 너무 스키니하지도 않은 요 핏으로다가 괜찮죠?
네.
일명 봄바람 팬츠를 오늘 사만 원대에서 네 벌을 다 가져가시는데, 밴딩 팬츠 보실 때는요, 앞은 어 그래 이거 약간 편안하게 입는데 뒤는 또 주머니가 있어야 돼요.
어, 예뻐요. 네. 그럼요.
주머니 없으면 굉장히 허전해서 여자들 막 민망해가지고 어, 어떻게 하면 가려입을까? <laughs> 얘는 그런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벌 모두 다 바지에 이 주머니는 다 들어있어요.
음.
자, 아이보리 보실게요. 아이보리도요, 보면은요, 이런 컬러 꼭 필요하죠. 옆쪽으로 살짝 지퍼 디테일만 있어요. 쓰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얘가 진짜로 쓰게 되면 주머니 여기 울퉁불퉁 울퉁불퉁 굉장히 미워서 가장 예쁜 패턴으로 지금 요 지퍼 디테일이 살짝 들어간 아이보리 사이즈 고르고 계시죠? 뱅뱅은요, 방송 시작하자마자 선점 안 하시면 네 벌에 사만 원대니까 이건 지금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아니 요 느낌에 데님 느낌이 들어오니까 어, 저희가 이 네 벌에 방송할 때마다 구성이 너무 좋은 거 있죠.
어, 그리고 받아보시면요. 집에 화이트 셔츠 있는데 어떤 거 받쳐 입을까 하면은 무조건 이 컬러에 받쳐 입어보세요.
음,
굉장히 봄 느낌 나고 화사하실 거예요.
괜찮아요. 그쵸?
네.
지금까지 보신 게 세 벌, 세 벌에 사만 원대가 아니라 오늘 네 벌에 사만 원대입니다.
세 벌. 네 벌.
얘는 진짜 봄 느낌 물씬 나죠? 핑크도요, 왜 너무 촌스러운 핑크 있어요.
음.
그건 못 입어요.
네.
오늘 보여드리는 봄바람 팬츠는요, 핑크 컬러도 촌스럽지 않으면서 약간의 부드럽고 여성스러우면서 완전 날씬하고 <laughs> 편안하고 가격이 너무너무 저렴한 지금 사만 원대에서 네 벌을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제가 오늘 어떤 컬러를 입을까, 처음에는 블랙을 입을까 하다가 이게 일명 봄바람 팬츠잖아요. 이름에 걸맞게 오늘 자신 있게 핑크를 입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마 부끄러웠다면 앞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가려서 입었겠죠.
네.
근데 얘는 진짜 팬츠처럼 입으세요. 앞을 살짝 보여줘도 상관없어요. 근데요, 완전 부드럽게, 완전 주머니 디테일처럼 이런 핑크라던가 아이보리가 이런 디테일이 없으면 너무 퍼져 보여서 부끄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살짝 포인트를 넣어주니까 주머니 있는 것처럼 소담하게 골반을 싹 만들어 드릴 거고, 옆으로 살짝 돌려서 얼마만큼 부드러운지 밴드 한번 보실게요. 보이시죠?
음.
정말 부드러워서 입고 벗는 것도 봄바람처럼 쓱 입고 쓱 벗고 쓱 입고 쓱 벗을 수 있는, 아랫배 탄탄하게 쫙 잡아주는 이 느낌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네.
엉덩이에 포켓 살짝 들어가면서 이 허벅지 라인을 한번 보실게요. 쭉 내려가면서요. 텐션이 참 좋아요.
어, 그게 편하죠, 되게.
그럼요. 사실 이 바지 저희 엄마가 제가 방송하는지 모르고 사셨어요. <laughs> 진짜 집에 갔더니 데님 컬러 입고 계시는 거예요.
네.
여기가 너무 좋으시대요.
음.
어떤 거냐, 여기 막 이래요. 너무 타이트하잖아요. 이 부분도 살짝 여유가 있으면서 여기도 봄바람처럼 텐션 완전 좋죠. 지금 제가 핑크 컬러 입었는데 소리 들리세요? 사각사각사각사각. 절대 두껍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입으시면서 이 가격보다 어떻게 더 좋을 수가 있겠어요.
네. 음.